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오월 삼일 금요일 성전을 정화시킨 예수님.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말씀의 배경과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롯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 그들을 원만하게 통치하기 위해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이 성전 안에는 돈 바꾸는 사람들과 짐승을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은 제사에 드릴 짐승을 먼 곳에서 가져오기 힘들어 성전에서 짐승을 샀고, 로마 화폐로는 성전세를 낼 수 없었기에 유대 화폐로 바꿨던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은 상인들에게 대가를 받아 엄청난 수수료를 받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호하게 이들을 다 내쫓고 상과 의자를 엎어버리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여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인용하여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순간적으로 감정을 추스르지 못한 과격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과 이 행동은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한 것이고 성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언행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종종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편리하고 편안하며 합리적인 방향을 추구하면서 기존의 방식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성전에서 제물용 짐승을 매매하거나 환전하는 이 방식들도 그렇게 누군가의 참신한 아이디어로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쫓아내고 뒤집어 엎어야 했던 잘못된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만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어리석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온라인 예배가 보편화되어 여전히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모습도 그 중에 하나라 여겨집니다. 편안하고 편리하며 합리적인 것 같지만 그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그런 식이라면 예배하지 않는 것이 가장 편안하고 편리하며 합리적인 좋은 방법 아닌가요? 물론 어쩔 수 없는 상황과는 분명히 구분되어야겠지만 예배를 보는 것과 예배하는 것은 분명 다릅니다. 드라마를 보며 설레는 감정을 느끼는 것과 실제로 연애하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공생애 초기에 이미 있었습니다. 첫 번째 성전을 정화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성전을 부패시키거나 세속화시키지 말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편안하고 편리하며 합리적인 방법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유익과 편리를 위해 어리석은 지혜, 변질된 신앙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저들의 모습을 경계하시고 말씀을 근거로 치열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참된 예배, 헌신과 수고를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는 저 어리석은 지혜를 경계하고 하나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치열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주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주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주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